잉글랜드 프로축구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지역 라이벌 맨체스터 시티 맨시티를 꺾고 팔 년 만에 잉글랜드 에프에이컵 정상에 올랐다. 맨유는 이십오일 영국 런던의 웸블리 스타디움에서 킥오프한 맨시티와의 에프에이컵 결승에서 이 대 일로 승리하고 우승 트로피의 주인공이 됐다. 지난해 결승에서 맨시티에 일 대 이로 져 준우승한 아쉬움을 일 년 만에 되갚아준 맨유는 대회 통산 열세 번째 우승 트로피를 챙겨 역대 최다 우승팀 아스널과의 격차를 좁혔다. 더불어 이번 시즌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에서 팔 위에 그쳤던 맨유는 에프에이컵 우승으로 다음 시즌 유럽축구연맹 유로파리그 출전권을 챙겨 유럽 클럽 대항전에 나서게 됐다. 일 년 만에 맨체스터 더비로 결승을 치르게 된 맨유는 전반에 두 골을 몰아치며 일찌감치 승리를 예감했다. 이번 시즌 정규리그에서 두 차례나 맨시티에 세 골씩 내주며 이 연패를 했던 맨유는 전반 삼십 분 상대의 실수를 놓치지 않고 선제골을 터뜨려 기선 제압에 성공했다. 맨유의 왼쪽 풀백 디오고 달로트가 골대 쪽으로 쇄도하는 오른쪽 날개 알레한드로 가르나초를 향해 긴 패스를 연결했다. 가르나초와 경합하던 맨시티 수비수 요스코 그바르디올리가 급하게 헤더로 막으려고 했지만 이 볼이 오히려 전방으로 달려나온 골키퍼의 키를 넘겨 자기 골대로 향했다. 끝까지 집중력을 발휘한 가르나초는 재빨리 볼을 잡아 오른발 슈팅으로 마무리했다. 열아홉 살인 가르나초는 에프에이컵 결승전에서 맨유 유니폼을 입고 골맛을 본 역대 세 번째 십 대 선수로 이름을 남겼다. 가르나초에 앞서 노먼 화이트사이드와 크리스티아누 호날두가 득점 기록을 남겼다. 맨유는 전반 삼십구 분 브루누 페르난드스가 페널티 아크에서 살짝 찔러준 볼을 코비 마이누가 골 지역 정면으로 달려들며 오른발 슈팅으로 득점에 성공, 두 골차로 달아났다. 전반을 영 대 이로 밀린 채 마친 맨시티는 후반에 총력전을 펼쳤으나 후반 사십이 분에 가서야 제레미 도쿠가 페널티 지역 왼쪽에서 기습적인 오른발 슈팅으로 추격골을 넣는 데 그쳤다. 맨유는 맨시티의 막판 공세를 잘 막아내며 마침내 에프에이컵 왕좌에 올랐다. 이번 시즌 정규리그에서 부진한 성적으로 경질설에 휩싸인 맨유의 에릭 텐하흐 감독은 지난 시즌 카라바오컵 우승에 이어 맨유에서 두 번째 우승 트로피를 들어올렸다. 텐하흐 감독은 경기가 끝난 뒤 외신과 인터뷰에서 이 년 동안 두 개 우승 트로피를 차지한 것은 나쁘지 않은 성적이다. 이 년 동안 세 차례 결승 진출도 나쁘지 않다라며 맨유가 나를 원하지 않는다면 나는 또 다른 트로피를 위해 팀을 옮길 것이다. 왜냐하면 그것이 나의 일이기 때문이다라고 소감을 전했다.